네. 아, 멀어요. 아, 송아지 봐라. 야, 송아지 왜 이래 많아요? 아이고, 이제 옷사 다 찰락하네요. 다 찰락해요. 송아지 많아가.
누가?
소 다 찰락하네요. 방방마다.
아, 탈락하네.
아이고, 표고버섯도 이렇게 하는갑죠.
아, 하고,
아유, 참말로.
복숭도 하고.
일 좀 해만 하셔.
복숭아도 약 치워.
예.
감사합니다. 여기도 참나무 표고버섯 세워놨네요. 이거는 두릅을 이렇게 다 꽂아놨네요. 두릅. 소를 키우는 데 있어서 궁금한 점이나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했어요. 연락처 좀 적으려고 하니까 물어보고 <laughs> 제가 적어놓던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